삼성엔지니어링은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은 2020년 10월 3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98% 상승한 11,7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10월 5일 대비 약 8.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19년 12월 13일 19,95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3월 23일 6,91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0월 30일 3,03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월 21일 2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7.33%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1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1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10월 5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10월 14일 가장 많은 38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4.04%에서 약 28.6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1월 23일 약 36.69%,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0월 30일 약 28.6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조 6,577억 원이며 2015년 6조 대비 약 3.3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377억 5,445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123.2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5.07%입니다. 순이익은 약 2,549억 6,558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119.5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83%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9.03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0.45배에 비해 약 2124.34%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0.42배, 코스피 평균은 16.03배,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평균은 7.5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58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1.86배에 비해 약 185.03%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49배, 코스피 평균은 2.61배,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평균은 1.5배입니다. ROA는 5.4%, ROE는 17.51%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의 시가총액은 2조 3,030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2, 코스피 종목 기준 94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6조 6,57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7위, 코스피 종목 기준 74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377억 5,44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9위, 코스피 종목 기준 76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2,549억 6,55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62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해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SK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5,000원을 제시하였고 현대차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3,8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4,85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3,400원에서 14,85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7,900원에서 11,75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총 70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10년간 삼성엔지니어링은 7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3년 9월 9일부터 2014년 4월 30일까지 하락 추세, 2014년 4월 30일부터 2016년 4월 5일까지 하락 추세, 2016년 4월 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3월에 82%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마이너스 59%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